오늘은 갈까 보다 말까 보다라는 시조를 공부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임에 대해서 이제 화자의 변함없는 헌신과 그리움을 잘 보여준다라고 한마디로 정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초장에 보시면은 망설임과 임을 향한 결연한 의지가 드러나요. 그래서 고민하고 있거든요. 갈등하고 있지만 결국은 굳은 결심을 합니다. 그래서 갈등과 결심이라고 정리를 한 거고요. 갈까 보다 말까 보다. 이거 뭐예요? 결국 망설이고 고민하는 내면의 갈등이죠. 그러니까 임을 따르는 길에 어려움이 있다는 거예요. 대가가 따를 수 있다라는 걸 지금 제시하는 거고요. 님을 따라 아니 갈 수 없다라고 결정을 내리죠. 결국 피할 수 없는 운명이라는 거죠. 그래서 그걸 고백하는 그 말투고요. 임에 대한 강렬한 이끌림과 사랑을 드러내는 핵심적인 구절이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두 번째는 이제 중장에 가시면 이제 모든 난관을 극복하려는 불굴의 사랑이 나와요. 자, 화자의 지극한 충정 나오고 불가능을 모르는 사랑을 제시하면서 고난 속에서 변치 않는 사랑을 노래한다. 이런 장면이 이제 중요하겠죠. 오늘 가고 내일 가고 모레 가고 글피 가고 하루 이틀 사흘 나흘 곱잡아 여드레. 그러니까 임에게 가는 길이 하루 이틀로 끝날 거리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시간의 흐름을 지금 반복적으로 나열을 했죠. 열거했어요. 임과의 거리가 매우 길다라는 여정을 시각적으로 제시를 해줬습니다. 그리고 점층적인 표현이라고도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오랜 시간이 걸리더라도 님을 따라 나서야겠다는 화자의 의지가 여기서 드러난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표현 방식의 의도 꼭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하루 이틀 사흘 나흘 여드레 아셨죠? 예, 그래서 2, 4, 8, 8일이 되는 거예요. 80리를 다 못 갈지라도, 그러니까 아무리 험난한 길이라 할지라도, 그죠? 화자의 의지를 꺾을 수 없다는 거죠. 이 80리라는 것은 화자가 님에 가기 위해 헤쳐나가야 될 고난의 정도를 구체적인 수치를 통해서 수량화해서 제시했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임을 따라서 아니 갈 수 없다. 그래서 반복법을 썼죠. 그러면서 어떤 물리적인 장애물이 있다 하더라도 임을 따르겠다는 굳센 의지를 지금 다시 한번 강조하는 장면이에요. 천가지 만가지 창과 칼, 도끼까지 닥친다 할지라도, 그러니까 결국 뭐예요? 임을 따라가는 길에 온갖 종류의 극심한 위협이 존재한다 하더라도 감내하겠다는 거예요. 화자의 절대적인 충정을 드러낸 장면이고, 과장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생생하게 드러내면서 과장과 열거법을 써서 화자의 어떤 의지를 강조한 겁니다. 임을 따라 아니 갈 수 없네. 결국은 반복이죠. 어떤 생명의 위협이 온다 할지라도 일편단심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만큼 강한 사랑을 드러내고 있다. 그렇죠? 나무라도 은행나무는 음양을 분하여 마주 서 있고, 돌이라도 서로 망부석은 암수를 따라서 마주 섰는데, 그쵸? 그러니까 결국 뭐예요? 타고난 인연과의 짝이 소중하다. 조화롭게 다 존재한다는 얘기예요. 짝을 향한 그리움과 기다림은 마주보고 있는 걸 통해서 강조하고 있는 거고요. 그러면서 자연의 모든 존재가 역시 짝을 찾아 본능적으로 이끌린다는 인식을 담고 있는 거죠. 그렇지만 나는 임과 함께하지 못하죠. 대비죠. 대비. 대조. 임을 향한 화자의 간절한 소망과 그리움을 더욱 부각시키는 표현 방식이다. 자, 요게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요 별표 친 부분 시험 문제에 반드시 나옵니다. 그러니까 정리를 잘 하시고요. 이렇게 이러한 어려움이 있다 하더라도 망부석이 서로 마주보고 있고 이 나무들이 서로 또 마주보고 이러한 장면의 그림을 넣은 거예요. 자, 임의 부재에 오는 삶의 절망과 비탄. 그러니까 운명을 한탄해요. 이제 임의 부재를 통해서 슬픔과 좌절감을 표현하고요. 부재와 절망을 느낍니다. 인의 팔자는 자, 자신의 운명을 얘기하네요. 이 대조죠, 대조. 앞에 그 망부석이라든가 이러한 그 나무들과 대조되는 거예요. 왜 그리 집책이 없어? 왜 이렇게 실이 없냐 말이에요. 간 곳마다 있어야 할 임이 없어. 이게 없어서 나는 못 살겠네 라고 하는 거죠. 그렇죠? 구체적인 이유가 나온 겁니다. 자, 그러니까 이제 결국 뭐야, 자신의 한심한, 자신이 한심하다고 탄식하는 것이고요. 영탄법을 지금 쓴 거고요. 불운하다고 느끼면서 화자의 깊은 한탄이 잘 드러나 있습니다. 그리고 슬픔과 고통이 잘 드러났죠. 또 님의 부재가 결국 화자의 삶 전반에 걸쳐서 큰 영향을 미치고 있는 거예요. 나 못 살겠네라는 장면은 뭡니까? 깊은 절망감을 드러내는 시어고, 그 다음에 생존의 문제로 다가오고 있다. 님이 없어서 못 살겠다라는 것은 생존의 문제로 가장 직접적으로 보여주는 그러한 표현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설시조를 지금 공부했는데요. 사설시조가 뭐냐? 그러면 여러분들, 고1 여러분들은 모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네, 물론 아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반드시 확인을 한번 해봅시다. 일반 평범한 시조와 달라요. 중장이 길어진 형태고 하고 싶은 말을 자유롭게 길게 할 수가 있어요. 길어지니까. 그죠? 화자의 감정을 생생하게 전달할 수 있는 여건이 된 거죠. 그러다 보니까 어떻습니까? 사랑, 그리움, 슬픔 등 다양한 이 감정들을 솔직하게 생생하게 드러내게 하는 것이고요. 우리 공부했던 이 사설시조도 님에 대한 간절한 마음을 다양한 표현 기법을 통해서 절실하게 절절하게 드러낸 작품이라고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사설시조를 반드시 알아두시고요. 역시 사음보입니다. 삼음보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사음보예요. 시조니까. 자, 사설시조고요. 님에 대한 변치 않는 사랑과 헌신, 그리고 절망감 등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성격도 한번 보시고요. 일편단심 중요한 단어, 과장법, 대비, 대조, 또 강렬한 심정, 그 다음에 슬픔과 절망을 다채로운 감정으로 님의 부재를 통해서 드러낸다. 요거 꼭 정리하시고요. 자, 그리고 이제 문제와 교사용 정리본 문제는 여기서 한번 읽어보시고요. 꼭 필요하신 분들 660문제니까 꼭 시험에 대비를 잘 하시는 바라는 의미에서 만들었으니까 꼭 필요하신 분은 연락을 주시고요. 자, 오늘 사설시조 공부를 했습니다. 다음 작품 또 이어지니까요. 기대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